개는 본능에 충실한 반려동물입니다. 기분이 좋은 것, 싫은 것에 대한 표현이 아주 정확합니다. 강아지의 적극적인 애정 표현은 우리 보호자들에게 많은 행복함을 줍니다. 오늘은 보호자로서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그리고 애정 표현인지 아리송한 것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보호자의 옷이나 신발 위에서 잠을 자는 행동. 개는 후각이 정말 발달된 동물입니다. 그리고 우리 집 강아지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바로 나, 가족의 냄새입니다. 우리 집 반려견이 가족의 옷이나 신발 위에서 잠을 잔다면 사랑하는 나, 그리고 가족의 냄새를 맡으려고 하는 행동으로 반려견의 너무나도 정확한 애정 표현입니다. 우리 집 강아지가 내 옷이나 신발 위에서 자거나 심지어 물어뜯고 있을 때 절대로 혼을 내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보호자와 눈을 마주치려고 하는 행동. 엄마와 아기 사이의 아이 컨택은 무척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집 강아지가 나의 눈을 빤히 쳐다보는 행동, 즉 보호자와의 아이 컨택도 반려견이 표현할 수 있는 정확한 애정 표현입니다. 그러나 개들끼리의 아이 컨택은 어이, 한판 붙어볼래? 라는 의사 표현입니다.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보호자와의 아이 컨택은 사랑의 호르몬이라 불리는 옥시토신을 2배나 방출한다고 합니다. 강아지가 나를 빤히 쳐다보고 있을 때 부담 갖지 마시고 눈을 마주치면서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하면서 마사지를 해주거나 맛나는 간식을 하나 주십시오. 이렇게 하면 우리 반려견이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닥에 몸을 비비는 행동. 우리 보호자들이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반려견과 산책을 하다 보면 아주 가끔씩 우리의 반려견이 땅바닥에 몸을 비비는 행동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행동은 우리의 반려견이 너무 기분이 좋을 때 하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을 때 우리를 보자마자 너무 기분이 좋은 우리의 반려견은 바닥에 몸을 비비는 행동도 자주 하곤 합니다. 강아지가 기분이 아주 좋을 때 하는 행동 중 하나인 바닥에 몸을 비비는 행동은 보통 배를 보이고 꼬리를 흔들면서 몸을 바닥에 비벼댑니다. 보호자가 집에 돌아와 너무 기쁘다고 행복하다고 하는 반려견의 애정 표현이니 마음껏 할 수 있도록 그냥 놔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보호자의 입술을 마구 핥는 행동. 우리 집 반려견이 나의 얼굴을 마구 핥는 행동은 나를 존경하고 사랑한다는 의미입니다. 특히나 보호자의 입술을 핥는 행위는 존경의 의미를 담고 있다는 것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아시죠? 새끼 강아지는 어미개의 입을 핥음으로 배고픔을 표현하고 이 행동에 어미개는 자신이 먹은 것을 토해내어 새끼 강아지에게 먹입니다. 우리 집 강아지는 새끼 때 했던 이 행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보호자의 입술을 핥는 것은 단순히 보호자의 의미를 뛰어넘어 항상 믿고 의지하는 진짜 엄마로 여기고 있다는 행동 표현입니다. 저희 집을 보더라도 아빠, 오빠에게는 절대 입술을 핥는 행동을 안 해주는데 엄마에게는 매일 그것도 하루에 10번 이상 해줍니다. 다섯 번째, 입을 벌리고 웃는 행동. 저희 집 짱아까미는 입을 헤벌레 벌리고 정말 잘 웃습니다. 강아지의 웃는 행동은 보호자와 오랜 시간을 함께하면서 배운 것이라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저희 집 반려견들은 입양 때부터 너무나도 잘 웃었습니다. 반려견이 보호자를 사랑하면 보호자의 얼굴 표정 하나하나를 전부 다 따라합니다. 그래서 미소를 짓고 반려견에게 다가가면 반려견 역시 미소 짓는 표정을 따라하고 의사소통을 하려고 노력합니다. 반려견은 웃을 때 얼굴 근육에 힘이 풀리고 입을 살짝 벌리고 가끔씩 눈도 살짝 감고 입꼬리를 들어 올리는 행동을 합니다. 거의 사람이 웃는 표정과 흡사합니다. 이런 표정을 짓고 있다면 지금 너무나도 행복하다고 의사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보호자의 옆에 와서 살짝 앉거나 눕는 행동. 먼저 TV를 보고 있는데 반려견이 살며시 옆에 와서 앉거나 눕는 행동을 한다면 이 행동은 보호자를 사랑하고 의지한다는 반려견 행동 언어입니다. 강아지는 참 이상한 버릇이 있습니다. 아니, 눈치가 백단이라고 해야 할까요? 집안의 서열에 대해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집에 엄마가 있을 땐 두 녀석 모두 엄마 옆에만 앉거나 눕습니다. 엄마가 없을 땐 아빠 옆에 와서 눕고 아빠가 없을 땐 오빠 옆에 와서 앉거나 눕습니다. 그러나 삼촌 옆에 앉거나 눕는 행동은 하지 않습니다. 책을 읽거나 TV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반려견이 옆에 와서 앉거나 눕는다면 귀찮다고 생각 마시고 꼭 칭찬과 스킨십을 해주십시오. 우리 반려견과 더욱 유대감이 깊어질 것입니다. 일곱 번째, 함께 잠을 자려는 행동. 솔직히 언젠가부터인지 모르겠지만 짱아와 까미는 항상 엄마나 아빠 옆에서 잠을 자려고 합니다. 짱아 까미는 입양 후 분명 케이지 안에서만 잠을 자게 훈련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낮잠 시간에 한두 번 엄마 옆에서 자는 행동을 하더니 이제는 침대를 차지해버렸습니다.
반려견이 보호자 근처에서 잠을 잔다는 것은 보호자에 대한 신뢰가 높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반려견은 잠을 잘 때 자신이 취약한 부분을 노출시켜야 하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해줄 수 있고 지켜줄 수 있는 대상과 함께 잠을 자려고 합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 우리 집 반려견이 나의 침대를 점령하였더라도 뭐 어쩌겠습니까? 내가 좋아서 같이 자고 싶다는데. 여덟 번째, 장난감을 물어오는 행동. 솔직히 장난감을 물어오는 행동은 같이 놀자고 말하는 반려견 행동 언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에 없을 때 우리의 반려견이 침대나 옷 위에 장난감을 놓아둔다면 이 행동은 강아지가 표현하는 감사의 마음입니다. 특히 좋아하는 간식, 먹다 남은 간식 등을 신발이나 옷 위에 놓아둔다면 우리 반려견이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으로 엄마 사랑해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대로 반려견이 장난감이나 먹다 남은 음식을 옷이나 신발 안에 놓아둔다고 해서 혼을 내시면 안 됩니다. 반려견 세계에서는 이 행동이 존경과 사랑을 표현한다는 것을 잊으셔도 안 됩니다. 아홉 번째, 위험을 감지하고 보호자, 가족 앞을 가로막는 행동. 솔직히 이 행동도 저희 까미에게서만 볼 수 있는 행동입니다. 개들은 발달된 후각으로 위험이 닥쳐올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 우리의 반려견은 우리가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항상 우리 곁을 지켜줍니다. 특히 어린아이가 위험한 순간에 노출되었을 때 아이를 구한 반려견들이 많이 화제가 되는데요. 저희 까미의 경우 산책을 하다가 가끔씩 다른 반려견을 만지지 말라고 제 앞을 가로막습니다. 왜 그런가 보면 그 반려견은 영락없이 사람들에게 입질을 하더라고요. 또 제가 물속으로 잠수를 하면 까미는 물에서 나오라고 계속 짖어댑니다. 이런 행동을 보면 정말 눈물이 납니다. 열 번째, 하품을 따라하는 행동. 하품 따라하기는 비숑프리제 짱아의 특기입니다. 강아지의 하품은 일반적으로 싫다고 표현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 즉 불편한 상황을 빨리 벗어나고 싶을 때 하는 카밍 시그널입니다. 그러나 불편한 상황이 하나도 없는 집에서 보호자가 하품을 하면 하품을 따라하는 우리의 반려견, 뭐라 표현을 해야 할까요? 이 행동은 사랑하는 대상을 따라하며 애정을 표현하는 행동으로 해석이 됩니다. 저희 푸들 까미에게서는 이런 행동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데요. 비숑프리제 짱아는 자주 하품을 따라합니다. 특히 엄마가 하품을 하면 바로 따라하는 짱아. 정말 비숑프리제는 엄마 바라기입니다. 국어사전에서 반려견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한 가족처럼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개라고 나옵니다. 반려견은 우리 보호자와 정서적 교류를 위해 함께 생활하는 개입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지금까지 엄마가 하품을 하면 항상 따라서 하품을 하는 비숑프리제 짱아, 아빠가 물속으로 잠수하면 나오라고 지저대는 실버푸들 까미 보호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